어, 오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이 선택한 왕인 어, 사울의 마지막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사울 이전에 어, 이스라엘 어, 사람들을 다스렸던 사람은 어, 사무엘이었습니다. 사무엘이 어, 그 다스리는 중에 어, 이스라엘 백성이 사무엘에게 찾아와서 어, 이런 사항을 요구했습니다. 당신은 늙고 당신의 아들들은 당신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니 모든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이들이 요구한 상황, 사항은 어, 사울, 사무엘은 늙었다. 그리고 어, 사무엘의 아들들은 우리를 다스릴 만한 아, 그러한 사람들이 아니다. 그런 자격을 갖추지 못한 사람들이다. 그리고 우리가 요구하는 것은 어, 다른 나라 사람들에게 있는 왕과 같은 그러한 제도를 우리에게도 주어서 우리에게도 왕을 세우게 해달라는 그러한 요구를 어, 요구사항을 사무엘에게 어, 전한 겁니다. 어, 그들이 요구한 것 가운데에는 영적인 일이라든지 영적으로 우리를 잘 다스릴 수 있는 그러한 자격을 구비한 어, 그러한 사람을 요구했다든지 그렇게 요구하지 않았고, 그들이 그냥 요구한 것은 당신이 늙었습니다. 당신의 아들들은 우리를 다스릴 만한 자격을 갖추지 못했습니다. 주변에 있는 나라들을 보니까 그 나라의 왕이 있는데 우리에게도 그와 같은 왕을 달라는 것을 요구했던 겁니다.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사울이라는 사람이 준수한 사람이라고 이야기하면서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보다 더 준수한 사람은 없었는데 그는 모든 백성보다 어깨 위만큼 큰 사람이었다라고 그렇게 설명을 합니다. 이것을 통해서 한 가지 요구사항을 충족시켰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다스릴 만한 그것 가운데 하나가 용모 외모였습니다. 주변에 있는 나라들에 비해서 왕이 왕 왕들에 비해서 어, 좀, 좀 뭐 덜하지도 아니하고 모자라지도 아니하고 그 정도면 이, 이 주변에 있는 나라의 왕처럼 어, 이스라엘을 다스릴 만한 용모를 갖춘 사람이었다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생각할 수 있었습니다. 이, 어, 베냐민 지파의 기스의 아들이었습니다. 이 기스라는 사람은 어, 어떤 사람이었냐면 유력한 사람이다 라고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유력한 사람이라는 것의 의미는 힘이 있었고 권력이 있었고 또 재물이 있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 현대인의 성경은 그래서 유력한 사람 이 단어를 이렇게 번역을 합니다. 부유하고 유력한 사람이라고, 부유하다는 것까지 합쳐서 유력한 사람이다 라고 그렇게 번역을 합니다. 사울은 지도자가 될 만한 자격을 이렇게 갖춘 사람이었습니다. 유력한 사람의 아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다 모든 백성보다 어깨 위에 더하는 그러한 키를 가진 용모를 가지고 준수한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사울을 통해서 또 배경을 알 수 있는 것은 그는 추진력도 있었고 지도력도 있었고 사람들을 다스릴 만한 그러한 자격 요건도 어느 정도 갖추었습니다. 이런 것들을 볼 때, 세상적으로 볼 때, 백성이 요구했던 요구 사항들을 볼 때 사울은 그렇게 왕이 될 수 있을 만한 자격을 갖춘 사람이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얼마든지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간과했던 것이 있습니다. 그들의 요구 사항 가운데 하나님을 정말 이 왕이 기쁘시게 할 만한 왕이었는가? 영적인 자질은 갖추었는가? 영적으로 우리를 다스릴 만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중재 역할을 할 만한 그런 사람이었는가? 라는 것에 대해서는 그들은 아무것도 생각한 바가 없었습니다. 어, 이스라엘 그, 그, 어, 그 신약 시대에 와서 어, 이 교회가, 예루살렘 교회가 혼돈 가운데 빠진 적이 있었습니다. 그들의, 그들 안에 하나가 되지 못하는 것으로 인해서 어, 사도들이 어, 회의를 하고 그들이 결정했던 것이 있습니다. 너희 가운데서 어, 집사를 세우라고 하면서 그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어야 하는가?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이 조건을 내세웠습니다. 성령이 충만하고 그리고 그 지혜가 충만하고 어, 또 칭찬을 받을 만한, 이 믿는 사람들에게서 칭찬받을 만한 그런 사람이어야 한다라는 것을 요구했는데, 이 모든 교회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합심해서 기도함으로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을 집사로 세웠던 그런 적이 있었던 것을 봅니다. 하나님 우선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있는 사람, 이 사람이 우리를 지도하고 이 교회 안에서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대로 섬길 수 있는 그러한 영적인 지도자가 될 수 있는 자격 요건을 그들은 그렇게 정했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사울을 왕으로 세울 때 그냥 용모가 괜찮은 사람, 준수한 사람, 유력한 사람, 그리고 우리를 다스릴 만한 세상적인 지도력을 갖춘 사람, 이러한 것을 가지고 자격 요건을 그렇게 생각했었는데 거기에는 사울은 딱 맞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이 이스라엘 백성이 선택한 왕은 어떤 것으로 마지막 일생을 그가 마무리하게 되었는가? 오늘 말씀 일 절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블레셋과의 싸움에서 도망가다가 길보아 산에서 죽임을 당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리고 사울은 어떻게 죽었다고 육 절에서 이야기를 하냐면 도망을 가다가 자기의 그 병기 맡은 사람에게 네가 칼을 빼서 나를 찔러서 죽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저 할례 받지 못한 사람들에게 죽임을 당하는 것을 내가 허용할 수 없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가 감히 그 일을 하지 못하게 되었을 때 사울이 자기 칼을 뽑아서 그 위에 엎드러져 죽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블레셋 사람들에 의해서 쫓김을 당하다가 그냥 할례 받지 못한 사람에게 죽임당하는 것보다 내가 차라리 내 목숨을 끊는 게 낫겠다. 이게 믿음에 의한 그 결정이었을까라는 것을 생각할 때 이것은 믿음보다는 명예였습니다. 내가 주변에 있는 이 백성들의 그게 내가 이렇게 그 죽는 바에는 내가 내 자신이 그 목숨을 끊어서 우리가 그 병기 맡은 자가 나를 죽이지 않으면 내가 내 자신을 그렇게 목숨을 끊어 죽는 게 낫겠다는 생각을 갖는 그저 극, 극한 인간적인 그러한 생각에서 이렇게 죽임, 스스로 자신의 목숨을 끊게 되는 일이 있게 된 것을 봅니다. 사람이 요구했던 방식의 왕이 이렇게 마지막을 맞이하게 되는데 자신만 그렇게 죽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을 계속해서 보시면 육 절에 있는 말씀을 보시면 그, 어, 이와 같이 사울과 그의 세 아들과 그 온 집안이 함께 죽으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자기뿐만 아니라 자기의 아들들 그리고 자기의 온 집안이 함께 죽임을 당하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사울의 죄 때문이었습니다. 이 그 성, 오늘 이 말씀에서는 이 원인이, 사울이 죽임을 당한 원인이 무엇인지를 너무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십삼 절과 십사 절을 보면 사울이 죽은 것은 여호와께 범죄하였기 때문이라. 그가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또 신접한 자에게 가르치기를 청하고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시고 그 나라를 이새의 아들 다윗에게 넘겨주셨더라. 자신이 하나님 앞에 그, 어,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묻고 그렇게 모든 일들을 처신했어야 하는데 하나님께 묻지 않았답니다. 자기 생각에 옳은 대로 행동하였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것 때문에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지금 왕정시대입니다.
왕이 세워진 시대인데 왕정시대 바로 이전 시대를 우리는 사사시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사시대는 어떤 시대였는지를 이렇게 요약을 해서 말씀합니다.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백성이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왕이 없었던 시대는 자, 백성이 자기 멋대로 그렇게 행하였다, 행동하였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제는 왕이 세워졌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성은 여전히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일이 있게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냐하면 백성에게서 시작된 것이었습니다. 백성이 자기들의 소견에 옳은 대로 왕을 세웠습니다. 그런데 왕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왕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대로 말하고 행동하고 생각하는 그러한 왕이 사울 왕이었기 때문에 자기도 스스로 목숨, 목숨을 끊습니다. 그리고 자기의 그 아들들과 온 집안이 함께 한날에 망하게 됩니다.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그런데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 칠 절을 보면 그곳에 살던 모든 이스라엘 백성도 도망을 가게 되는 일이 있게 됩니다. 골짜기에 있는 모든 이스라엘 사람이 그들의 도망한 것과 사울과 그의 아들들이 다 죽은 것을 보고 그 성읍들을 버리고 도망하매 블레셋 사람들이 와서 거기에 거주하니라. 결국에 사울이 자신들의 지도자로 삼았던 이 사울의 죽은 그 모습으로 인해서 사울 때문에 결국에 온 백성이 함께 고통을 당하게 되는 일이 있게 되는 것을 봅니다. 사울의 죄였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사울의 죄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이 시작부터 왕을 요구한 것부터, 왕을 요구하는데 그들이 요구했던 요구 사항부터 잘못된 것이었기 때문에 그것의 결말이 이렇게 끝나게 되는 것을 봅니다. 사람의 욕심을 따르면 그 결과가 어떤 결과를 낳게 되는지를 이 말씀이 우리에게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떤 선택을 하던 우리가 명심해야 할 것은 내 소견에 옳은 대로가 아닙니다. 우리의 마음을 충족시키는 그러한 사람을, 그러한 결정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을 묻지 아니하고 그렇게 행동하고 결정하는 것은 분명히 악한 것이고 그 결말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그 책임을 우리에게 묻게 되는 일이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문제가 있었습니다. 초대교회에 문제가 있을 때 그 문제를 하나님께 묻습니다. 그리고 성령과 말씀의 그 지혜가 충만한 사람을 뽑습니다. 그 안에서 하나님 앞에 믿음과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이 하나님의 뜻에 올바른 일들을 감당했던 것을 보게 되는데, 오늘 우리에게도 이와 같은 잘못된 선택을 하는 자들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매일매일 선택해야 할 일들이 우리에게 있을 때마다 여호와께 묻는 겁니다. 하나님께 요청하는 겁니다. 우리는 감당할 수 없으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혜를 주셔서 좋은 선택을 해서 하나님의 뜻을 그대로 쫓아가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우리에게도 그것이 기쁨이 될 수 있는 그러한 선택들을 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우리의 하는 일들을 보며 그 이새의 아들 다윗을 볼 때에는 내 마음에 합한 자다라고 했는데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들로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